안녕하세요. 레브온 크리에이티브입니다. PPT 하나 만드는데 자료 조사, 구성, 디자인까지 아직도 매일 야근하고 계신가요? 특히 마케터, 1인 기업가, 강의 제안서 등 자주 PPT를 만드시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기능입니다. 오늘은 미리캔버스 AI 프레젠테이션 기능으로 기획부터 디자인까지 5분 안에 끝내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미리클 AI에 들어와 줍니다. AI 프레젠테이션 클릭, 프롬프트를 입력해 주세요. 페이지 수를 설정해 줍니다. 저는 15장으로 해볼게요. 듣는 사람은 고객, 투자자, 발표 목적은 정보 전달, 발표 상황 등 세부 옵션을 설정해 주신 다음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완성되었으면 추가하거나 빼야 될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다음을 누르고 템플릿을 선택합니다. 다양한 템플릿이 있는데요. 비즈니스, 회사, 프로젝트 등 다양한 카테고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는 색상 모아보기가 있는데요. 저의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지정을 해 주었습니다. 또는 전체에서 볼 수 있는데요. 마음에 드는 템플릿이 있다면 클릭해 주세요. 저는 이 템플릿을 사용해 볼게요. 클릭하면 미리 보기를 볼 수 있습니다. 이 템플릿으로 생성하기 클릭. 단 5분 만에 프레젠테이션 목차와 디자인, 그래프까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다운로드를 해주시고 PDF 웹용으로 다운로드를 해줍니다. 다운로드가 된 파일을 열어서 확인해 줍니다. 간단한 주제와 타겟, 그리고 꼭 넣고 싶은 내용을 프롬프트에 입력해 주세요. 구체적일수록 결과물의 퀄리티는 더 높아집니다. AI 프레젠테이션 5분 완성. 기획부터 디자인까지 막막했던 PPT 작업, 이제는 텍스트 입력만으로 완벽하게 프레젠테이션을 만들어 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